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제가 또 오늘 새로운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요. 라이벌에는 많은 무기가 존재합니다. 그만큼 쓰는 법도 다양하고 조합도 되게 다양한 조합이 많거든요. 근데 또 이걸 리뷰하거나 다루는 유튜버들이 또 존재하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준비한 컨텐츠, 바로 유튜버들한테 추천받은 조합으로 승리하기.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유튜버들한테 각각 주무기, 보조무기, 근접무기, 유틸리티 이렇게 네 가지를 추천받아가지고 그 조합으로 승리하는 그런 컨텐츠인데요. 일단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진짜 기모자 진짜. 아으 야, 스나 소리나 벌써. 조합 뭐였냐? flare gun, 트롤. 아 진짜 호환이 안 되는 개똥 조합이잖아 그냥. 와.
못 맞춰.
야야, 딱 머리가 뚫리기 좋은. 뭐야, 하나 맞췄어. 야, 숨어 숨어 숨어. 와! 야, 오케이, 이겼어. 와, 이거 이렇게 뒤로 빼? 안 돼. 와, 이걸 이렇게 뒤로? 오! 와! 방금 너에게 닿기를! 와, 야, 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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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너에게 닿기를 시전을 했는데 이게 탄낙차 때문에 안 맞는다니까요. 말이 돼요, 이게. 그래 또 이기고 있긴 하네. 오! 안 돼. 아, 제발 한 대만 더! 아, 제발, 안 제발, 안 제발, 제발, 제발! 뒤졌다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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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우와! 맞췄어! <laughs> 야, 어떻게 이기고 있는 거냐? 사람이 7연승인데?
못 맞춰.
아.
못 맞춰.
와, 큰일 났다. 이거 희망이 없는데. 안 돼. 일단 안 돼. 아. 아, 졌어. 아깝게. 일단 밑에 뿌려.
안돼. 안돼. 나이스. 와, 쓰기 어렵다 이거. 이런 신성한 똥 같은 무기를 어떻게 쓰는 걸까 대체. 야, 제발 제발. 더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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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. 야, 안 맞았지. 아니. <laughs> 아니, 김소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. 크넬 크넬 매우 크넬. 오, 예, 예. 와, 오케이, GG. 와. 소멸이 추천해준 조합이 shotgun, flare gun, 주먹, 랜드마인. 아, 진짜 쓰레기 같긴 한데 요 맵에서는 또 다르죠? 보여드리겠습니다. 증명할게요 제가. 어! 야, 이게 데미지가 안 맞네? 야, 어떻게 잡았어 이거? <laughs> 어, 제발! 으! 와, 아니 무슨 그들만의 리그야? 와, 방금 진짜 진짜 개쫄깃했다. 아, 이게 샷건이 이게 결정적인 순간에 못 맞추는 게 너무 그거야. 아이고, 18? 그게 아니고 78인가? 진짜 18 데미지였어? 아니. <laughs> 그리고 딱 가도 여기서 주무타. 오이! 야이! 아니, 어떻게 이기고 있냐고? <laughs> 오케이, 이렇게 된 거 배달이나 하겠습니다. 죽어라 그냥. 잘 가시고. <laughs> 오케이, 이번에 칼찌장에 추천해준 뭔가 칼찌가 들어있긴 하지. 오케이, 딱 좋아. 바로 위로 플래시! 플래시! 해주고 튀어나가서 희충 안 되겠네. 스나를 들어? 내 앞에서 감히? 와, 이게 안 맞네. 야, 일로와. 으아! 어? 으아! 아예! 으아! 오? 우와! 오! 나니? 아! 오케이, 덤벼라! 으! 오? 오? 얘 너프 먹었냐? 왜 이렇게 판정이? 오케이, 들어 빼, 들어 빼, 들어 빼. 으아! 아하, 오케이. 아, 이것도 ADS가 막갈이라는데 다음 라운드에 보여드릴게요. 이게 안 되네. 아, 가만히 서 있으면 될 줄 알았는데. 오케이, 보여드리겠습니다. ADS 플러스 카람비. 야, 나 죽! 오호, 이거거든요. 딱 이렇게 딱 타고 가서, 으아! 이게 안 되네? 어호, 이거거든. 오, 야야, 잠시만. 미스, 미스, 미스. 하지만 바로 회복 가능하다는 점. 으아! 오케이, 한 때려놓고 버티티, 떼티, 떼티. 호호, 호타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수락했어, 수락했어.
Nope.
오? 오? 나 스나 제일 못쓴 무기인데.
Nope.
오케이, 또 간지난 거 보여드릴게요. 오케이, 장전 한번 쓱 해줍니다. 그러고, 아, 진짜 장전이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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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으아! 야, 야, 야! 아니, 미친. 죽어, 이씨! 아니, 둘 다 개못 맞추는 게 개웃기네.
Nope.
아, 한 대 맞았어요. 하지만,
Nope.
아, One bullet. 우호! 씨! <laughs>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3명의 유튜버한테 조합을 추천받아가지고 승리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. 아니, 어떻게 조합이 이딴 게 나와. 아니, 초반에 후드가 갑자기 활, flare gun, troll, 또 뭐냐, smoke 이거 어디다 쓰는데 이거. 그 뒤에 진짜 소멸이 선녀였어. 그러고 이제 체스터가, 예, 대인배가 아니었나 조합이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제 개 쌈뽕한 trick shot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두.
대박!